안녕하세요. 안산 MB클리닉의 기문상 원장입니다. 요즘에 비만에 대한 정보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상식 때문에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분들도 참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자주 듣는 오해들을 하나씩 짚어보면서 진짜 중요한 비만의 진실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물만 마셔도 살찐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물은 0칼로리입니다. 물 자체만으로 살이 찔 수는 없죠. 물만 마셔도 살이 쪘다, 이런 말을 하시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볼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이제 부종이에요. 나트륨이 아주 많은 음식을 먹거나 또 수면이 부족하거나 호르몬의 변화 등이 있게 되면 몸이 물을 유지하려고 해요. 체중은 일시적으로 증가하겠죠? 붓기 때문에 살이 찐 것처럼 느껴지죠. 그래서 이건 지방이 아니라 수분입니다. 두 번째는 숨은 칼로리입니다. 나는 물만 마시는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커피 믹스 마시죠, 이온 음료 마시죠, 과일 주스 마시죠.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섭취했던 그 간식들이나 음료들이 체중 증가로 이어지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기억의 왜곡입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나는 적게 먹었는데 왜 살이 쪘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식단을 꼼꼼히 기록을 해보면 생각보다도 칼로리 섭취가 높았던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결론은 물 자체로 절대 살이 찌지는 않습니다.
야식만 끊으면 살이 빠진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야식을 끊는 것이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그 자체만으로 살이 빠지지는 않아요. 중요한 건 그날 하루 총 섭취 칼로리하고 식사 패턴의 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이 찐 이유는 단순히 야식도 있겠지만 총 에너지 섭취가 에너지 소모보다 많기 때문에 그래요. 낮 동안에 많이 먹고 밤에 굶는다고 해도 하루 전체 먹었던 칼로리가 많으면 체중은 줄지가 않아요. 시간보다도 무엇을 얼마큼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면 운동만 하면 뭐든 먹어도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운동으로 소비되는 칼로리는 생각보다 또 많지가 않아요. 음식에 먹는 칼로리가 생각보다 높기 때문이에요. 특히 운동 후에는 식욕이 올라가고 또 운동했으니까 좀 먹어도 되겠지, 이런 보상 심리가 있기 때문에 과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운동은 근육량 유지, 또 기초대사량 증가, 건강한 신진대사 유도, 이런 좋은 효과들이 많긴 하지만 체중 조절에 있어서는 반드시 운동 플러스 식단 관리와 병행되어야 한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비만은 의지 부족의 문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이번에도 비만이란 것은 말이죠, 명백한 만성질환입니다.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질병입니다. 첫 번째가 유전적인 요인입니다. 체질량 지수, 즉 BMI가 40에서 70% 정도가 유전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똑같이 먹고 움직여도 더 쉽게 찌는 체질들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호르몬의 이상이에요. 렙틴이나 또는 인슐린 저항성, 또 갑상선 호르몬 이런 것들이 대사 균형이 무너지게 되면 살이 찌는 구조로 바뀌는 겁니다. 세 번째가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 스트레스로 인해서 콜티솔 호르몬이 올라가면서 식욕이 증가하고 지방이 축적됩니다. 네 번째는 환경적인 요인이에요. 현대인들이 앉아있는 시간이 많고 배달음식, 가공음식들이 넘쳐나는 이런 환경들, 비만은 단순히 의지의 문제가 아니고 치료와 공감이 필요한 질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탄수화물만 줄이면 살이 빠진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또 X입니다. 물론 탄수화물을 줄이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될 수는 있습니다. 탄수화물을 줄이게 되면 초기에 수분이 빠지면서 체중이 감소해 보이는 효과가 있겠죠. 탄수화물 1g은 수분 3g과 함께 저장이 되는데 탄수화물 아예 끊어버리는 다이어트는 피로감이 쉽게 와요. 그리고 집중력이 떨어지게 되고 변비 등의 부작용도 동반하고요. 또 이걸 오랫동안 유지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에는 폭식을 하고 또 요요가 오게 되고 이런 반복적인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을 위해서는 좀 정제된 탄수화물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 물론 줄일 필요가 있어요. 복합적인 탄수화물, 현미, 쌀, 또 고구마, 통곡물 이런 것들은 좀 적정량을 섭취해주는 방식이 바람직하다는 겁니다.
다이어트 할 때는 과일은 무조건 건강한 선택이다.
정답은 또 X입니다. <laughs> 다이어트 중이라면 양과 종류에 따라서 주의가 필요해요. 대부분의 과일에는 과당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과당이란 것은 다른 당류보다도 지방으로 쉽게 전환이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바나나랄지 포도, 망고, 감 이런 과일들은 당분 함량이 굉장히 높은 편이고, 그래서 이런 과일들을 건강한 간식이라고 생각해서 하루에 3번, 4번씩 먹는 분들 많잖아요. 이런 분들 꼭 살이 쪄요. 또한 이걸 주스로 갈아 마시면 또 섬유질이 손실이 돼요. 그리고 당만 빠르게 흡수가 돼요. 그래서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인슐린 분비가 많아지고 결국에는 지방 저장으로 또 이어집니다. 다이어트 중에는 말이죠, 이 고당도의 과일들은 특히 좀 조심해야 합니다.
살이 찌면 무조건 지방이 늘어난 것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체중 증가에는 지방도 있지만 근육도 있잖아요. 또 수분도 있고 또 음식의 무게도 있고 다양한 요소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체지방률, 또 허리 둘레, 또 근육의 양, 부종의 상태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함께 봐야 이게 진짜 의미가 있는 변화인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삭센다와 위고비는 같은 주사일까요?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둘 다 GLP-1 수용체 작용제인데 식욕을 억제하고 위 배출을 느리게 해서 포만감을 유지시켜주는 건 맞아요. 하지만 차이점들을 보게 되면 삭센다는 리라글루티드고 위고비는 세마글루티드예요. 성분이. 삭센다는 하루에 한 번 자가주사, 위고비는 일주일에 한 번 자가주사. 삭센다는 최대 3mg, 그리고 위고비는 최대 2.4mg까지 올리도록 되어 있어요. 삭센다는 한 5%에서 8% 정도 감량이 되고요. 위고비는 한 15% 정도까지 감량이 됩니다.
다이어트 약은 위험하니까 절대 먹으면 안 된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이번에도 X입니다. 의학적으로 처방이 되는 비만 약물들은 제약회사에서 안정성과 효과가 검증이 된 치료수단 중 하나입니다. 핵심은 뭐냐면 어디서 누가 어떻게 처방을 하고 어떻게 썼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현재 국내에서 승인이 된 비만 치료제들이 식욕 억제제에서 펜디메트라진, 펜터민 대표적인 게 있겠고, 또 지방 흡수 억제제에 오를리스타트 제제가 있죠. 우리가 제니칼로 알려져 있는데, GLP-1 유도체, 즉 주사 제제인 삭센다나 위고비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약들은 대부분 비만 클리닉에서 전문적으로 BMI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30 이상 또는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이런 대사질환 등을 동반했을 때 27 이상 비만 질환으로 진단을 받은 사람에게만 의사의 판단하에 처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는 이런 약국에서 파는 다이어트 알약, 또 검증되지 않는 수입품들 비전문적으로 인터넷으로 구매를 하거나 또 복용을 할 경우에 아주 심각한 심혈관계 부작용, 또 중독성, 간독성 등이 발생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허용되는 비만 약들도 3개월만 치료하고 또 휴식기를 갖도록 되어 있고, 그 이후에야 재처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비만은 이렇게 단순히 살이 쪄서 생긴 미용의 문제일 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는 만성 질환입니다. 오늘 알려드렸던 이 OX 퀴즈 여러분들의 건강한 판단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MB클리닉의 기문상 원장이었습니다.